7회에서 맺어진 우리 우주와 메리 커플. 드디어 8회에서 그들의 사랑이 깊이 있는 감정선으로 물들어갔습니다. 김우주는 메리의 고향집으로 내려가 오랜 세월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부모님의 비극적인 사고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죠. 그의 떨리는 목소리와 슬픔이 여린 눈빛에서 시청자들은 함께 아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메리는 그런 우주의 손을 말없이 잡아주며 따뜻한 위로와 지지를 보냅니다. 여수 밤바다의 정적인 풍경 속에서 두 사람의 감정은 더욱 깊고 단단해진 거죠. 다음 날 아침 메리 어머니 영숙 씨는 한눈에 두 사람의 관계를 눈치채지만 놀랍게도 불같이 화를 내는 대신 우리 메리가 고생 많았으니 잘 부탁한다는 한마디로 김우주를 사위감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이 장면에서 우주는 진심으로 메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을 약속하며 자신의 가족을 잃은 트라우마를 메리의 따뜻한 가족을 통해 치유받으려는 듯 든든한 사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메리 아버지의 추모 공원을 찾아 납골당 앞에서 우주를 소개하는 영숙 씨의 모습은 단순히 사랑의 확인을 넘어 우주가 비로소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으로 편입되는 순환의 단계를 상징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토록 따뜻하고 아름다운 순간에 미래의 거대한 폭풍을 예고하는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외국에서 유학 중인 메리의 여동생이 폐업 때문에 급히 귀국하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죠. 평범한 귀국 소식으로 들렸겠지만 그 레스토랑이 장안구의 내연녀가 운영하는 곳이라는 충격적인 반전이 밝혀지면서 순식간에 시청자들은 소름이 쫙 돋았습니다. 이 여동생의 귀국이 장안구의 모든 비리를 파헤칠 결정적인 도화선이 될 것임을 강력하게 암시하며 잔잔했던 로맨스 서사에 예측 불가능한 스릴을 더했죠. 과연 메리 여동생의 등장으로 어떤 파란이 일어날지 다음 회가 미치도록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저 솔직히 이 장면 보고 분노 게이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까지 탐욕적일 수 있죠? 악인 장안구는 출장이라는 뻔한 핑계를 대며 내연녀가 있는 미국으로 떠납니다. 아들 응수의 씁쓸한 표정은 그가 이미 아버지의 이중생활을 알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죠. 아버지를 향한 그의 복잡한 감정이 그의 얼굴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 앞으로 응수가 어떤 역할을 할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미국에 도착한 장안구는 고급스러운 배경에서 내연녀와 만나 앞으로 명승당을 완전히 손에 넣을 계획을 세웁니다. 놀랍게도 이 내연녀 역시 과거 명승당에서 일했던 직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수년 전부터 명승당을 통째로 차지하기 위한 끔찍한 뒷공작을 벌이고 있었던 거죠. 추악한 계획의 첫 번째 근거, 바로 횡령과 사모펀드입니다. 고필년 회장이 미국에 투자했던 사모펀드의 실질적인 소유주가 바로 장안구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가 명승당에 자금을 조직적으로 횡령하고 외부로 유출해왔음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거. 은밀한 음모의 설계자 장한구. 과거 미연이 하와이 호텔에 투자했다가 막대한 손실을 입었던 사건이 단순한 투자 실패가 아니라 장한구가 뒤에서 은밀하게 벌인 음모였음이 밝혀집니다. 와, 이건 진짜 대박 반전이었죠. 장한구의 악행은 그저 돈을 횡령하는 수준을 넘어 명승당 일가 전체를 노리는 치밀하고 장기적인 계획이었던 겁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 명승당이 자기들 손에 들어올 것을 축하하며 샴페인을 터뜨립니다. 이들의 잔혹한 탐욕이 명승당 80주년이라는 중요한 시점에 맞춰 폭발할 것임이 분명해지며 시청자들은 또다시 경악과 함께 다음 전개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 부부가 저지르는 악행은 대체 어디까지 갈까요? 그리고 솔직히 전우주 캐릭터 아무리 비호감이어도 저는 연민이라는 감정까지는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 8회에서 이 장면 보고 저 좀 묘하게 마음이 아려왔습니다. 물론 그의 찌질함과 이기심은 변함이 없었지만요. 메리가 김우주와 사귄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전우주는 마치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분노에 휩싸여 명승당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는 김우주가 고작 거래처 팀장에 불과하다고 착각하며 만만한 상대라고 여겼을 겁니다. 그의 열등감은 이기적인 오해로 뒤틀려 폭발했고 어떻게든 복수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본사 진입을 시도하죠. 하지만 경호원들에게 보기 좋게 막히고 바닥에 뒹굴며 무력하게 끌려나가는 모습은 실로 굴욕적이었습니다. 그의 비참함이 극에 달하는 순간이었죠. 그러나 그는 끈질기게 지하 주차장을 통해 겨우 본사에 잠입합니다. 복도를 헤매다 우연히 직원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는데 김우주가 단순한 팀장이 아니라 명승당 후계자다. 이 한마디가 그의 비틀린 세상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그 순간 전우주의 얼굴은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한 표정으로 변합니다. 거래처 팀장에게는 어떻게든 덤벼볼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명승당 후계자라는 거대한 벽 앞에 자신은 한없이 작고 초라한 존재임을 깨달은 겁니다. 그리고 이어진 노래방 장면와 진짜 이거 압권이었어요. 허름한 노래방 구석에서 엉망진창으로 비틀거리며 눈물 콧물 흘리는 모습은 그의 찌질하고 이기적인 캐릭터가 마침내 자신의 위치를 자각하며 무너지는 처절한 순간이었죠. 보는 내내 실소가 터져나오면서도 왠지 모를 씁쓸함이 감돌았습니다. 그가 겪는 자각은 진정한 반성이라기보다는 복수의 대상을 감당할 수 없다는 비참함이었으니까요. 어쨌든 이 장면은 찌질함의 끝을 보여주면서도 드라마 전체의 코믹한 한 축을 담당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 진짜 한숨만 나오네요, 정말.
8회 내내 우리 메리는 마음 편히 웃는 모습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고필년 회장의 집에 초대받아 저녁 식사를 함께하게 된 메리는 할머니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바짝 긴장합니다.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고필년 회장님이 거짓말을 가장 싫어한다는 확고한 신조를 밝히자 메리는 그만 얼어붙고 말죠. 김우주와의 가짜 신혼부부 연극이라는 거짓말 때문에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르고 제대로 음식을 넘기지도 못합니다. 그 조마조마함이 화면 밖까지 전달되면서 저도 같이 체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필 8화 마지막 장면에서 전우주가 메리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되어 씩씩거리며 메리의 집으로 찾아간 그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협박을 쏟아냅니다. 김우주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거야 라는 섬뜩한 한마디는 메리의 심장을 죄어오고, 사랑하는 김우주를 지키기 위해 메리는 결국 그와의 관계를 정리하려는 고통스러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9회 예고편에서는 이 갈등이 더욱 파국으로 치닫는 것을 예고합니다. 잠시 동안 우주와 메리는 헤어지게 되는 듯하지만 우리의 김우주가 어떤 사람입니까? 메리가 왜 자신을 밀어내는지 알게 되고 전우주의 횡포로부터 그녀를 지켜주기 위해 모든 것을 걸겠죠. 이때 터져나올 김우주의 사이다 활약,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다음으로 이번 8화 제가 가장 주목했던 인물이 바로 백상현 이사입니다. 겉보기엔 그저 조용한 인물 같지만 그는 남다른 통찰력으로 명승당 80주년 행사에 참석한 메리와 우주의 관계가 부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정확히 눈치채죠. 그의 눈빛은 날카롭게 두 사람을 꿰뚫고 있었고 왠지 모를 위협적인 기운마저 느껴졌습니다. 백상현은 김우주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무슨 관계인지 묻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바로 이 지점이 9회, 아니 앞으로 우주메리미 전체 스토리에 핵폭탄급 파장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봤을 때 백상현은 자신의 주인인 이성우를 위한 폭로를 할 수도 있지만 이성우에 대한 복잡한 감정과 자신의 욕망 때문에 오히려 김우주와 메리의 관계를 폭로하여 장한구와 이성우 라인에게 역습을 가하거나 아니면 뜻밖에도 김우주와 손을 잡는 의외의 선택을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명승당 내부의 암투에 또 다른 큰 변수로 작용할 거예요. 그의 손에 쥐어진 진실이 누구를 향할지, 그리고 그 진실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백상현이라는 인물이 이 모든 판을 뒤엎을 와일드카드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캐릭터 진짜 기대돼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8회 딥리뷰 어떠셨나요? 다음 9회는 진짜 역대급 사이다와 피 튀기는 전쟁의 서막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9회 관전 포인트 정리.
거짓말은 탄로나게 되어 있다. 메리의 위장 연애가 고필년 회장님께 과연 발각될 것인가? 그리고 이로 인해 메리와 김우주에게 어떤 파장이 올 것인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처절한 반격. 전우주의 악랄한 협박에 김우주가 어떻게 메리를 지켜낼지, 그의 분노와 복수는 어디를 향할 것인가? 명승당을 둘러싼 권력 싸움의 최종 승자는? 장한구의 음모가 서서히 드러나며 명승당이 위기에 처하지만 백상현이라는 변수가 등장하면서 판도는 알 수 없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과연 이 모든 싸움의 마지막 미소는 누가 짓게 될까요? 이번 9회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선 배신과 복수, 권력 다툼이 한데 얽힌 거대한 드라마의 시작을 알릴 겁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반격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미래의 드라마는 다음 주에도 알찬 리뷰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